예, 유월 십사일 월요일 가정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고백할 찬양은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입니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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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돌아서지 않으리. 주님, 우리가 주님 바라보겠습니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우리 목소리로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로 역사하시는 그 영혼으로 인도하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이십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어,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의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어, 저는 성경이 말하는 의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또 늘 하나님의 의의 마음을 어, 집중하는 사람, 그가 바로 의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바로 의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의인은 끊임없이 자기의 삶의 지향을 하나님의 마음에 두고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의인이라고 해서 뭐 흠이 없고 완벽한 사람, 그런 사람을 생각하시겠지만 성경이 말하는 의인은 그런 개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연약하기 때문에 완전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의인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는 완벽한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보다 내 속에 있는 어떤 상처 혹은 내 삶의 실수마저도 하나님을 지향하도록 하는 그런 삶의 자세를 가진 사람, 그가 바로 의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의인을 둔 아비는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사람은 즐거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현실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세상적인 어떤 성공과 또 행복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롭게 산다라고 하는 것이 세상의 관점에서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모양이나 혹은 성공적인 모습, 반드시 그런 모습으로만 나타나는 것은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불의하기 때문입니다. 루어투어 시앙쯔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에 보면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 하나님은 공평한 하나님이셔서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차별 없이 동등하게 해와 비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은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해도 비도 공평하지 않다. 공평하지 않은 세상에 내리기 때문이다. 비가 내린 후 시인들은 연잎에 맺힌 물방울과 쌍무지개를 노래한다지만 어른이 병에 들면 아이들은 좀도둑이 되거나 몸을 팔았다.
하나님이 공평하게 내려주시는 그 비가 이 세상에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불공평한 세상은 그 비를 통해서도 공평하지 못한 그런 그림을 그리더라라고 하는 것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의인의 길이 그런 것 같습니다. 의롭게 사는 사람의 부모는 즐거울 것이다 말씀하고 있지만 현실에서는 반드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그의 어머니 마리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어떤 나쁜 일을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며 살았더니 부모도 형제도 그 일에 대해서, 그 삶에 대해서 온전하게 이해하지 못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직 한 길만을 걸으셨는데 그 길을 걷다 보니 그 길의 귀착점이 어디였습니까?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 아래서 마리아는 기쁨보다 마음이 찢어질 듯한 그런 아픔과 고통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 의롭지 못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우리 예수님은 불효자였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적으로는 불효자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효자셨, 효자셨고 또 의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들이 어머니의 영혼을 큰 그릇으로 만들어 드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을 즐겁게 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부모님에게 좋은 것 해드리고 더 나은 것을 해드리는 것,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올곧게 살아가서 부모님의 영혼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부모님의 영혼의 깊이가 더해져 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것, 그것도 참된 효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의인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 결코 쉬운 일 아니지만 그러나 주님과 함께 우리가 이전 것을 뒤를 돌아보지 않고 오늘도 묵묵히 우리에게 주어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눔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경이 말하는 의인의 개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함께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나는 부모님께 어떤 모습으로 효를 실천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